사무엘상 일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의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데리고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어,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어, 우리 오후 예배 말씀을 받았습니다. 어, 이제 사사기서를 어, 끝내고 어, 이제 이번 주부터는 사무엘상, 사무엘하 역사서에 어, 들어가게 되어지죠. 어, 이 사무엘상의 주제는 음, 시기다라고 어, 이야기했습니다. 사무엘상의 중요한 단어는 시기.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시대를 지나면서 왜 우리는 이렇게 계속 고통당해야 되냐? 왜 우리는 이렇게 힘들고 어렵냐? 어, 진짜 이유를 알아야 되는데 어, 이들이 참된 이유는 알지 못한 채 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보니까 하나님이 왕으로 계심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꾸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악행을 저지르고 우상숭배에 빠지는 이 백성들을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그렇게 해서 계속 이방 민족들을 들어서 이들로 고통당하게 하고 또 힘들게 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그렇게 문제를 주셨는데, 이 백성들은 그 이유는 알지 못한 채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생각하기를, 아, 우리는 다른 민족들은 보니까 왕이 있어가지고 왕이 앞장서서 전쟁하고 왕이 앞장서서 모든 것을 통치하니까 저렇게 힘이 있어서 우리를 자꾸 공격해 오는데 우리는 왕이 없구나. 어, 그래서 저희 이스라엘 어, 이, 이방인들에 대한 이웃 나라들에게 어, 이웃 나라들에게는 왕이 있는 것을 보고 그에 대해서 시기함으로써 하나님께 왕을 구하게 되어진 것이죠. 그 왕을 세워달라고 뒤에 사무엘상 살펴보면서 넘어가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왕을 요구하는 모습들이 나옵니다.
이러한 시기로부터 사울을 왕으로 세우게 되어졌고요. 그리고 그렇게 세워진 이 사울 왕은 또 다윗에 대한 시기로 다윗을 죽이려고 어, 그렇게 집권한 이후에 어, 골리앗 사건 이후에는 다윗 죽이는 데 혈안이 되어져서 그 인생을 바치게 되어집니다. 그 내용이 바로 사무엘상에 나와 있는 것이죠. 어, 구약성경은 모세오경과 역사서와 시가서와 또 선지서로 나뉘어집니다. 선지서는 크게 대선지서 또 서, 소선지서 이렇게 해서 어, 다섯 가지로 나뉘어지게 되어지죠. 그런 가운데 어, 이제 이번 주부터 살펴보게 될 이 사무엘상부터는 어, 여호수아서부터 사실 역사서는 시작되어집니다. 여호수아 또 사사기, 룻기, 그 뒤에 이제 사무엘상하, 역, 역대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에스더까지가 이제 역, 역사서죠. 어, 이 역사서의 주제는 어, 전쟁입니다. 원수와의 싸움이죠. 어, 먼저는 이 이방인들과의 싸움이 계속되어집니다. 왕들이 일어나고 그 왕들이 평생 모든 왕들이 계속 겪는 어려움이 무엇이었냐? 이방인과의 싸움이었죠. 이스라엘의 역사는 전쟁사입니다. 전쟁이 끊임없는 전쟁이 일어나죠. 지금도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나라가 전쟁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이 전쟁 때문에 이들이 착각한 것이 하나님이 왕이 되어서 전쟁한다면 사실 끝날 문제인데 이들은 육신적인 왕이 없어서 전쟁에 계속 진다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왕을 세워달라고 하죠. 그래서 세워진 게 사울 왕이었고 그 뒤로 다윗과 솔로몬, 그렇게 해서 왕들이 세워집니다. 그런데 사실 왕들이 세워짐으로써 전쟁을 이겼는지 모르지만은 이스라엘의 가장 큰 저주와 재앙은 누구 때문에 왔습니까? 앞으로 살펴보겠습니다만은 모두 다 왕 때문에 온 겁니다. 인간의 왕. 다시 말하면은 진짜 왕은 인간이 아니다라는 거죠. 이스라엘의 참된 왕은 여호와여야 됩니다. 이스라엘의 참된 왕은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 보내신 그리스도가 참된 왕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다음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참된 주인이요, 내 인생의 참된 왕은 누가 되어야 됩니까? 하나님이어야 돼요. 하나님이 절대적인 주권 속에 나의 인생을 완벽하게 계획하고 인도하고 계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자꾸 내가 주인이 되어지고 내가 왕이 되어져서 살아간다? 그렇다면 끊임없는 고통과 고난, 어려움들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왜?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왕이 되라고, 하나님의 왕으로 섬기라고 하나님 계속해서 문제를 주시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역사 가운데 보면 어, 훌륭한 왕들이 나옵니다. 다윗과 솔로몬 같은, 또 그 뒤에 히스기야 같은 이러한 왕들이 나오죠. 이러한 왕들이 지금도 존경을 받고 또 인정을 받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직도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 다윗과 같은 그런 메시아가 오길 기다리고 있어요. 그 메시아는 어떤 메시아입니까? 적군을 물리치고 저 대적을 물리치는 전쟁에 승리하는 왕, 그렇게 해서 육신적인 평화를 가져다 주는 왕, 그 왕을 원하죠. 그런데 아무리 훌륭한 왕이라 할지라도 눈에 보이는 적과의 싸움에는 승리했을지 모르지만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대적과의 싸움에서는 실패했다라는 겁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고 솔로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윗이 평생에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하나님의 칭찬을 많이 받았습니다마는 사실 그 인생에 보면은 육신적인 싸움은 어땠을지 모르지만 영적인 싸움에서는요, 졌어요. 이 다윗이 음, 밧세바를 범하게 되어지고 또 노년에는 이방 여인을 아내로 또 맞아들이게 되어지고 이런 일들이 일어났죠. 아무리 육신의 싸움을 잘한다 할지라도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고 이 영적인 눈에 보이지 않는 싸움을 싸우지 못한다면, 그 싸움에 실패한다면 그 저주와 재앙은 당대에 뿐만 아니라 후손에게 그대로 이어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 역사서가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싸움을 위해서 진짜 우리의 참된 왕은 여호와시고 참된 왕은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참된 왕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리스도가 다스릴 때에 참된 평강이 임하고 참된 어, 승리가 우리에게 보장되어지는 것이죠. 솔로몬 이후에 솔로몬의 우상 숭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재앙을 내립니다. 그 재앙이 솔로몬 때에는 내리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솔로몬 때에 이미 약속하셨죠. 네 아들 때에 내가 이 나라를 두 개로 나누겠다. 네 때에 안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네 아버지 다윗 때문에, 아버지가 잡은 언약 때문에 그랬고 네 아들 때에 반드시 이 나라가 나뉘어질 것이다. 그래서 그 아들 르호보암 때에 어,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이 일어나가지고 이 나라가 둘로 쪼개어지죠. 쪼개지는데도, 쪼개지는데도 그냥 쪼개진 게 아니라 오 대 오로 나뉘어진 것도 아니에요. 어, 열 개 지파는 열 개 지파나 되는 지파가 여로보암을 따라가게 되고 두 개 지파만 이 솔, 어, 르호보암과 함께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열 개 지파가 올라가서 세운 나라가 북이스라엘이요. 그리고 르호보암을 중심으로 해서 세워진 나라가 바로 어, 남유다죠. 세력으로 보면은 북이스라엘이 더 컸습니다.
하지만 이 북이스라엘의 왕조는 어떤 왕조입니까? 언약을 놓치고 악행을 저질러도 그렇게 악행을 저지른 어, 얼마나 악한, 악행을 저질렀든지 계속해서 피해 전쟁이 계속되어지는, 결국에는 앗수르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당하게 되어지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남유다는 어땠습니까? 그나마 그나마 언약을 계승한 그런 왕조였습니다. 누가 통치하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은 달라지게 되어 있는 것이죠. 누가 통치하느냐에 따라서 나라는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통령 선거 때만 되면은 어떤 사람을 뽑을 것인가 그렇게 고민하고 잘 뽑으려고 애를 쓰죠. 그런데 육신의 왕은, 육신의 왕이 일어날 때에 육신의 전쟁은 잘할지 모르지만 영적 전쟁에 완전히 패함으로써 후대들이 다 재앙 가운데 빠지게 되어지는 겁니다. 육신의 왕은 당대는 편하게 할지 모릅니다. 그런데 영적 싸움의 짐으로 말미암아 우상 숭배로 인한 저주와 재앙으로 후대들은요 계속 고통과 고난 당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를 세우느냐 중요합니다. 진짜 영적 싸움을 하는 사람을 세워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면 하나가 되어지고 평강이 임하게 되어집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성령이 임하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임한다 그랬어요. 성령은 하나 되어지게 하는 거죠. 반면에 악령의 역사는 어떻습니까? 분열, 분쟁케 하고 그리고 전쟁이 끊이지 않는 그러한 불행을 가져다 주는 것이 마귀 사단의 역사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왕은 누구여야 됩니까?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어야 되고 우리의 왕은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게 역사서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사사기를부터 어떻게 보면 신명기 이후로부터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참된 왕이신 여호와, 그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 그 말씀이 곧 무엇을 향하느냐? 그리스도를 의미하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 따라가고 그리스도를 왕으로 세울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평안을 보장하시고 우리에게 어, 우리의 모든 삶에 평안과 안식을 보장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성경의 역사고 특별히 역사서의 내용인 것이죠. 그런 가운데 오늘 본문에 이 한나가 이제 사무엘 왕정 시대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 사사 시대를 종식하고 왕정 시대를 여는 그 중요한 열쇠, 그 키가 누굽니까? 사무엘입니다. 이 사무엘이 태어나기 이전에 이제 한나의 기도가, 한나에 대한 내용이 일 장에 나오고 있죠.
어, 이 사무엘상 일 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실수로 어떤 일이 안 되어질 때에 우리가 빨리 그 이유를 찾아내야 되는데, 내가 실수해서 안 되어졌다, 내가 실수해서 어떤 문제가 생겼고 실수해서 어려움이 왔다면은 갱신하면 됩니다. 아, 내, 내 잘못을 깨닫고 뉘우치고 또 바른 길을 가면 되는 것이죠. 그런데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뭔가 안 되어지고 어려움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그게 답답하죠. 내가 잘못해서 그런 거는 깨닫고 고치면 되는데 이유도 모른 채 고통과 고난을 당할 때는 진짜 막막하고 답답합니다. 욥이 그러했고 오늘 한나가 그러했죠. 한나가 아들이 없는 문제 때문에 너무나 힘들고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어, 여기서도 시기가 나오죠. 브닌나는 아들을 낳아가지고 저렇게 행복한데 나는 아들이 없는 것 때문에 한나가 시기 때문에 기도가 시작되어진 겁니다. 근데 아무리 기도해도요, 애가 안 생겨요. 왜요? 육 절에 보니까 이유가 무엇이냐? 한나에게 있는 문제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임신하지 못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한나는 시기 때문에 기도했는데 하나님께 부르짖고 원망하며 왜 나는 아들 안 주십니까? 저 브닌나에게 아들을 주셔서 저렇게 행복한데 저렇게 또 남편의 사랑을 받으면서 자기도 사랑받고 있는데도요, 그게 안 보여요. 시기에 빠지면 내가 받은 축복과 내가 받은 혜택들 안 보입니다. 남들이 받는 것밖에 안 보여져요. 그래가지고 브닌나를 보면서 시기, 질투, 이게 크게 다른 겁니다. 그래서 밤낮 기도하는데 응답이 없어요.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거죠. 하나님이 깨닫게 하신 거예요. 영안을 열어서 왜 자녀를 주지 않냐? 왜 하나님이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느냐? 우리는요, 모든 문제 속에 깨달아야 돼요. 왜 나는 경제 문제가 이렇게 해결되어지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 계획을 찾아내야 돼요. 왜 나는 계속 이 질병이 끊이지 않냐? 거기에 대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이유를 찾아내야 됩니다. 모든 것에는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는 거예요. 한나가 기도하는 가운데 이 계획을 깨닫게 되어진 것이죠. 아, 이 사백 년의 역사, 반복되어지는 이 저주와 재앙의 역사, 그러한 역사 속에서도, 그러한 저주와 재앙의 역사 가운데서도 아이들은 계속 태어났다는 거예요.
그렇게 계속 태어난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재앙이 사백 년이나 계속되어졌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일까? 정말 하나님의 소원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일을 할, 평생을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룰 이 나실인이 필요한 것이구나. 한나가 깨닫게 되어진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게 되어진 겁니다. 그때에 한나의 고통이 기쁨이 되어지고 한나의 억울함이 감사가 되어지고 한나의 시기 질투가 한나의 찬양이 되어지게 되어진 것이죠. 하나님이 깨닫게 하신 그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게 되어질 때, 우리가 문제 속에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일을 당하고 내가 뜻하지 않은 그런 문제와 사건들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야 돼요. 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뭡니까? 복음의 본질로 돌아가야 됩니다. 복음의 본질로. 사도행전 육 장에 보면은 초대교회가 구제 문제 때문에 히브리파 유대인들과 또 헬라파 유대인들 사이에 갈등이 심하게 일어났어요. 교회가 쪼개질 만큼 교회가 큰 위기 속에 빠지게 되어진 겁니다. 교회가 세워진 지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흑암의 역사. 전도로 우리가 교회, 우리 교회 정체성이 뭐라고요? 전도만을 위한 교회입니다. 전도만을 위해서 나아가는데도 불구하고 사단은요, 비집고 들어와서 분쟁케 하고 분열케 한다라는 거예요. 문제가 일어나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 사도들이 정확하게 영안을 열고 육신의 싸움이 아닌 영적인 싸움이고 여기에 대해서 복음의 본질을 보게 되어진 것이죠. 그 갈등이 구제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진짜 믿음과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을 세워서 이 교회 행정을 맡기고 사도들은 오직 말씀과 기도하는 일에 전무해야 되겠구나. 본질을 깨닫게 되어진 것이죠. 그때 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중요한 일들을 이루셨죠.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예루살렘 다음 어디입니까? 사마리아. 이 사마리아에게 누가, 사마리아에까지 누가 가게 되어집니까? 빌립이 가게 되어지죠. 그리고 땅끝 빌립을 통해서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짐으로 이 일곱 집사 가운데 빌립을 통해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장의 언약이 성취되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스데반 때문에 환란이 일어나고 그 환란 때문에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고 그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예루살렘과 유대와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리라. 그 언약이 성취되어진 것이죠. 그 시작이 뭡니까? 본질, 복음의 본질을 깨달, 깨달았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 문제, 그 속에 뭘 봐야 되냐? 상황을 보고 문제를 보는 게 아니라니까요. 뭘 봐야 되냐? 시대를 보고 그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봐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모르고 기도하니까 맨날 육신적인 기도예요. 육신적인 기도하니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기도하니까 응답이 와도 응답이 왔는지 모르게 되어지는 것이죠. 한나가 바른 기도를 시작하게 되어진 겁니다. 복음의 본질을 깨닫게 되어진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게 되어진 거예요. 이 한나 시대, 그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사사시대의 흑암이 가득한 시대, 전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시대, 내 처지 내 상황만 놓고 기도하던 그때 한나가 기도 속에서 깨닫고 이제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게 되어진 것이죠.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는 그 시대, 말씀이 사라져버리고 기도 응답이 없고 그래서 우상숭배에 빠져가고 있는 이러한 시대, 그 시대에 하나님이 한나를 세워 한나를 통해 올바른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신 겁니다. 그 기도 속에서 누가 태어난 겁니까? 바로 사무엘이 태어나게 되어진 것이죠. 나실인인 사무엘이 태어남으로 말미암아 그 흑암에 흑암이 드리워져 있던 그 시대, 사사 시대를 종식하고 진짜 하나님의 언약 이루는 그 일에 사무엘을 사용하신 것이죠. 그리스도의 복음 가진 한 사람, 정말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한 시대를 살리신 겁니다. 언약궤 곁에 한, 어, 엘리와 두 아들은 패역한 그런 제사장들로서 자기의 본분을 잊어버렸는데 사무엘은 언약궤 곁에서 자라고 그러면서 미스바 운동을 일으키고 또 다윗에게 기름 부어서 어, 중요한 이 메시아의 언약을 이루는 그 일에 쓰임받았던 인물이 바로 사무엘이었죠. 사무엘 때문에 전쟁이 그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졌습니다. 왜 하나님이 한나에게 아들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게 응답인 거예요. 그게 최고의 축복인 겁니다. 아들을 주시지 않은 게 한나에게는 가장 큰 응답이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을 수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원을 알 수 있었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오늘 이 한 날 또 우리의 인생을 가운데 지금 이러한 시간표 속에 뭔가 안 되어지고 어렵다. 왜 안 되어질까? 그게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하나님의 계획을 찾을 수 있는 기회인 것이죠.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가 질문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안 되는 거기에서 하나님의 응답이 시작되어짐을 아시고, 거기에서 진짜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셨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에게 그 그리스도를 통해 자녀 되어진 우리에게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이 사실을 믿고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하나님의 이유를 질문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가운데 정말 이 시대의 저주와 재앙을 해결하고 모든 이 땅의 흑암을 무너뜨리고 빛의 나라, 하나님 나라 세우는 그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문제 속에 변함없는 하나님의 계획은 한 가지입니다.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세계 복음화의 언약인 것이죠. 오늘도 모든 문제 속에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아 알고 하나님의 응답, 축복 누리며 쓰임받는 복된 전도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가진 전도제자의 기도. 문제 앞에 복음의 본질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시대를 보고 복음을 계속 전달할 제자 렘넌트를 세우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회복운동이 우리 현장에 일어나게 하옵소서. 모든 문제와 사건 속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깨달아 알고 정말 그 속에서 오직 그리스도, 그리고 하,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아버지임을 믿는 그 믿음 가지고 세상을 치유하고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복, 어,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어 주신 강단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올 한 해 주신 언약과 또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교역자들과 우리 성도님들, 성도님들 위해서 선교 현장과 이 나라와 이 민족과 북한 현장을 위해서, 그리고 또 교회 내 기관들과 현장의 우리 시스템들을 두고서 이 시간 우리를 기도하시고 또 우리 각자 전도 대상자를 두고 또 각자 기도하고 있는 전도 현장을 두고서 이 시간 우리 주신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닿는 데까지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